요호, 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로블록스 탐험을 하고 있는 교생맨 티비입니다. 오늘은 로블록스 특별판 로블에서 진행하고 있는 신규 이벤트에 참여해보려고 하는데요. 과연 어떤 보상들을 얻을 수가 있을지 바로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현재 로블에서는 다양한 이벤트들이 진행 중인데요. 왼쪽에 이벤트에 아무것도 없어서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오늘은 여섯 가지 정도 아이템들을 얻는 방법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가장 먼저 리틀 포니 이벤트 맵부터 가보도록 할게요. 가보자. 짜잔! 어, 여기에서는 한정판 날개 아이템을 얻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 어, 들어오게 되면은 이렇게 포니로 변신을 하게 되고요. 어, 왼쪽에 있는 다섯 가지 엔피씨들마다 미니게임들이 있다고 하는데요. 어, 이걸 찾아가서 차례대로 클리어를 해주기만 하면 된다고 하네요. 오. 참고로 세 칸을 전부 다 채워야지 아이템이 얻어진다고 합니다. 어, 미니게임들은 삼십 초에서 이 분 정도까지 걸리는 간단한 미션들이고요. 어, 하다보면은 나름 재미있으니까 생각보다 금방 깨실 수 있을 거예요. 어, 참고로 왼쪽 엔피씨 얼굴을 누르면은 위치가 표시된다는 점. 어, 이 이벤트를 클리어하면은 리틀 포니 날개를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바로 이어서 두 번째 맵은 아마존 트립이라는 이벤트 맵인데요. 어, 여기에서도 간단한 미션을 깨가지고 한정판 템을 주더라고요. 어, 들어와 주신 다음에 바로 옆에 있는 요 미니게임 입구로 가주시고요. 오. 어, 여기에서 가입을 누르면은 바로 참여가 된다고 합니다. 어, 여기에서도 세네 가지의 미니게임들이 존재를 한다고 하는데요. 어, 여기 맵에는 약간 대결하는 느낌의 미니게임들이 많은데, 어, 달리기 시합이랑, 아니 이거 폴가이즈랑 비슷하다. 간다. 어, 요런 것들을 세 판 정도 클리어하면은 미션이 완료가 되실 거예요. 짜잔! 어, 이 이벤트로 얻을 수 있는 템은 아마존 박스라고 하고요. 어, 겉보기에는 별거 아닌 것 같은데 굉장히 인기가 많은 템이라고 합니다. 아니 뭐야, 어, 이거 엄청 큰 머리인데? 아니 이래서 인기가 많구나. 다음으로는 페스티벌 타이쿤이라는 이벤트 맵으로 가볼 텐데요. 어, 여기에서는 미니 미션이랑 출석 체크 이벤트를 한다고 합니다. 어, 과연 어떤 아이템들을 얻을 수가 있을지. 자, 이거는 이렇게 돈을 모아서 건물을 하나씩 늘리는 게임인데요. 이렇게 자동으로 쌓이는 돈을 얻어준 다음에 가주기만 하면 된다고 합니다. 어, 단계가 높아질수록 계속해서 추가 보상이 있다고 하네요. 어, 그 중에서 가장 첫 번째 미션은 스테이지를 짓고 춤을 추는 <laughs> 미션인데요. 이렇게 네온 선글라스랑 네 가지 템을 얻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 어, 출석 체크 미션으로는 요 음표랑 골드 제트를 준다고 하는데요. 어, 매일 요 맵에 들어와가지고 춤만 춰주면은 된다고 하더라고요. 짜잔! 여기에서 얻을 수 있는 템은 요 음표 모자가 있다고 하고요. 아니 이건 또 뭐야? 머리가 음표로 바뀌는 아이템이었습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맵은 엔에프엘 타이쿤이라는 이벤트 맵인데요. 어, 이것도 방금 거랑 비슷한데 건물 하나만 잘 지어주면 된다고 합니다. 어, 지어야 하는 건물은 요 삼 케이짜리 시계탑 건물이라고 하고요. 어, 이 건물을 짓게 되면은 더블 버스 풋볼이라는 어깨 아이템을 준다고 합니다. 짜잔! 이벤트 맵 말고도 로블에서 보상으로 주는 무료템들도 있었고요. 어, 영상 설명란에 정리해 둘 테니까 참고하시면은 쉽게 얻으실 수 있을 거예요.
요호! 오늘은 로블록스 특별판 로블에서 공개된 새로운 이벤트에 참여해보았는데요.
어, 조만간 신규 promo 코드도 뜰 예정이라고 하니까 다같이 기다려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벤트 참여나 궁금하신 컨텐츠는 댓글 남겨주시고요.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 뿅.